찬송가 401장입니다. 찬송가 401장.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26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아멘. 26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제자들 가운데서 배반할 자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이나 제자 중에 하나가 배반할 것을 말씀하셨고 오늘은 세 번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공개적으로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가룟 유다에게는 마지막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가룟 유다는 결국 예수님을 팔고 맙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 중에 하나가 나를 판다고 아예 정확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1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예수님께서 아예 대놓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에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되, 심령이 괴로웠다 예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괴롭다, 심령이 괴롭다라고 하는 이 헬라어는 에타락테라는 말인데 심령이 떨리고 아픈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3년 동안 예수님과 동거동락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현장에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했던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여러 번 회개의 기회를 주었지만 이 회개의 기회를 놓치고 사탄의 손아귀에 사로잡혀 결국 예수님을 파는 가룟 유다를 생각할 때에 굉장히 마음 아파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분명히 알아듣도록 말씀하셨습니다. 또 12명의 제자는 모두 충격에 휩싸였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측은하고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서로서로 의심을 하게 됐습니다. 22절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나는 아닐 거야. 그러면 누가 예수님을 판단 말이야? 12명이 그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한 혼란이 있었는 줄로 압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폭탄 선언에 모든 제자들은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심 마음속에는 두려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23절에 보면 제자들 사이에 배반자는 누구냐고 논쟁을 벌인 적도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 듣고 그럼 누가 배반하냐? 서로서로 다투고 싸우고 논쟁까지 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 가룟 유다가 배반자라는 사실은 제자들은 전혀 몰랐다, 그 말입니다. 유다는 제자들 중에서 의심을 받지 않고 자신의 계획을 치밀하게 하나씩 하나씩 진행해 나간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일 호기심이 많고 열정이 많고 궁금하면 참지 못하는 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가 요한을 통해서 누구인지 알고자 했습니다. 23절 말씀에 보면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지금 만찬 석상입니다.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최후의 만찬을 보면 예수님에게 한 사람 붙어서 누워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 사람이 요한이고, 또 요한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12 제자 중에 나이가 제일 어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10살 정도 예수님이 위 된단 말이죠. 그렇다 보니까 그냥 막내 동생같이 선생님이지만 이렇게 예수님께서 특별히 요한을 아끼고 사랑하고 그렇게 해줬던 것 같습니다. 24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품에 이렇게 기대어 누워있는 요한을 보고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한번 알아봐라, 한번 말하라 하니, 공개적으로 말한 것은 아니고 머릿짓을 하면서 누군지 알아보라고 베드로가 요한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죠. 25절 말씀에 보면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이니까 하면서 요한이 조용히 예수님에게 물어보는 내용입니다. 잔치를 하거나 또 이러한 만찬을 할 때에는 가장 가운데에 누가 앉냐면 주빈이 앉습니다. 최고 어른이 그 가운데 앉고, 그 다음에 좌우편에는 가장 친밀한 사람, 가장 친밀한 사람이 좌측 우측에 앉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품을 의지하여 누웠다. 오른편에 요한이 비스듬히 누워서 예수님을 기댄 것입니다. 베드로가 요한에게 누구인지 한번 지금 말씀하셨으니까 확인해 보라고 사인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베드로의 신호를 받고 예수님께 가까이 기댄 채 조용하고 은밀하게 예수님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는 말할 수 없죠. 왜 그러냐면 시끄러움, 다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의 질문을 받은 예수님께서 누구를 지목하셨냐면 가룟 유다를 지목하셨습니다. 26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주여 누구이니까 하고 조용히 은밀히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도 은밀하게 속삭이면서 말씀을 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예수님께서 이름을 거명하지 않으시고 행동으로 대답해 주셨습니다. 요한이 주여 <coughs> 누구냐고 묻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행동으로 대답해 주셨는데 <coughs> 요한은 배반자가 누군지 알았습니다. 옛날 이 시대 <coughs> 동방 세계에서 이 주빈이 <coughs> 가운데 앉은 사람이 초대된 손님들에게 빵 조각을 주는 것은 특별한 우정의 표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우정의 <coughs> 표시로 가룟 유다에게 주었단 말이죠. 이것은 <coughs> 가룟 유다를 제일 신임하는 것처럼 제자들은 보고 느낀 겁니다. 아, 예수님께서 <coughs> 가룟 유다를 제일 생각하시는구나. 그렇지만 가룟 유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가시방석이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은 모든 일은 그냥 갑자기 금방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가룟 유다의 이 마음속에 처음부터 사탄이 들어가서 막 역사한 것은 아닌 줄 압니다. 긴 시간 처음에는 가룟 유다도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따르고 헌금궤까지 맡아서 열심히 일을 했는데 자기의 생각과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이 맞지 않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왕이 돼서 나라를 다스리면 자기는 장관 정도 높은 자리에 올라갈 줄 알았죠. 그러면서 평상시에 물질에 대한 욕심이 있어서 헌금궤에서 돈을 도적질해 가고, 그 다음에 향유를 부은 여인에게도 막 나무래고 그 가난한 자를 도와야 되지 않냐고 적극적으로 하고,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하루아침에 충성하다가 두부 자르듯이 그냥 팍 변한 것은 아니고 꾸준하게 이러한 것이 내재돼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자유가 있거든요. 그 자유를 활용해서 내가 어떻게 무엇을 쌓아가느냐, 내가 충성하면서 어렵고 힘든 환경에서 인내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말씀을 믿고 어렵고 힘들어도 끝까지 이렇게 참고 견디며 열매 맺는 신앙인으로서 살아갈 수도 있죠. 예수님의 다른 제자들처럼 실수하고 부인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끊임없이 애쓰고 노력하고 긍정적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넘어졌다가도 회개하고 일어섭니다. 그러나 이 가룟 유다는 끊임없이 안 좋은 그러한 것을 어느 시점에서 실망하고 낭망하고 또 결정적인 때가 왔을 때 이렇게 악하게 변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이 가룟 유다의 이러한 행위, 이러한 행동을 보면서 준비 과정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항상 긍정적으로 좋은 면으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좀 참고 견디고 좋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면서 언제든지 변하지 않는, 마귀 사탄이 틈타지 않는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은 아직 너무 어린 것은 우리가 잘 압니다. 이 당시에. 그러나 예수님은 먼 미래에 부활하시고 회개하고 큰 일, 놀라운 역사를 할 줄 알기 때문에 너희는 섬기는 자가 되고 낮아지는 자가 되어야 한다. 주장하는 자세로 살지 말고 내가 너희의 발을 씻어 찢겨줬던 것처럼 너희도 섬김의 본을 보여라. 종이 그 주인보다 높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높을 수가 없다. 너희는 내 종이고 내가 너희를 보냈으니 너희는 나를 보고 내가 행한 그대로 본받으라고 겸손에 대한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수님은 다른 제자들도 알고 계셨을 뿐만 아니라 가룟 유다도 알고 계셨죠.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이 그냥 되는 것은 아니다. 많은 준비 과정 속에서 마음에 쌓인 것이 결국에는 마귀의 시험을 받았고 또 자기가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팔아버렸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무슨 일이든지 원망하고 불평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또 부정적인 말을 하면서 그러한 일들을 할 것이 아니라 늘 은혜 안에서 좋은 생각하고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한 점이 많잖아요. 그렇지만 신의를 저버리고 믿음을 저버리는 일이 없도록 항상 주님 말씀 마음에 붙잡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누구이니까 묻는 요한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시어 주는 자가 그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그냥 갑자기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는 원망과 불평과 또한 예수님에 대한 서운함과 자기 미래에 대한 불투명, 이러한 여러 가지 환경으로 인하여 마귀가 역사할 때 마귀와 함께 동행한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삶 속에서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동안 크고 작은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지만 참고 견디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어떤 환경에서든지 부정적으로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게 하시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긍정적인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기온이 많이 떨어져 많이 추워져 갑니다. 우리의 몸 상하지 않도록 건강으로 하나님께서 지켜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와 머리 숙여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 제목 제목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옵소서. 또한 영상을 보면서 함께 말씀으로 은혜 나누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말씀의 복이 넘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